네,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14장 1절에서 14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돌이켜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곧 바알스본 맞은편 바닷가에 장막을 치게 하라. 바로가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말하기를 그들이 그 땅에서 멀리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하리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즉 바로가 그들의 뒤를 따르리니 내가 그와 그의 온 군대로 말미암아 영광을 얻어 애굽 사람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게 하리라 하심에 무리가 그대로 행하니라. 그 백성이 도망한 사실이 애굽 왕에게 알려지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그 백성에 대하여 마음이 변하여 이르되 우리가 어찌 이같이 하여 이스라엘을 우리를 섬김에서 놓아 보내었는가 하고 바로가 곧 그의 병거를 갖추고 그의 백성을 데리고 갈새 선발된 병거 600대와 애굽의 모든 병거를 동원하니 지휘관들이 다 거느렸더라. 여호와께서 애굽 왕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의 뒤를 따르니 이스라엘 자손이 담대히 나아갔음이라. 애굽 사람들과 바로의 말들, 병거들과 그 마병과 그 군대가 그들의 뒤를 따라 바알스본 맞은편 비하히롯 곁 해변 그들이 장막 친 데에 미치니라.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본즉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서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 의지합니다. 애굽 군대를 수장시켰던 것처럼 우리를 위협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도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말씀 의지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서 바다, 홍해 바다죠. 바다와 믹돌 사이에 비하히롯 앞 또 바알스본 맞은편에 장막을 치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닷가에 장막을 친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갈 데가 이제 앞은 바다밖에 없고 이제 그런 상황인데 사실은 지금 도망가는 입장에서 나가는 입장에서 만약에 바로의 군대가 뒤쫓아온다면 사실 어디로 피할 길이 없는 그런 곳에 장막을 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그걸 알고 계셨습니다. 어쩌면 오히려 일부러 그 상황을 만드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바로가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그들이 이 땅을 떠나 광야에 갇힌 바 되었다 할 것이라. 가서 잡든지 그러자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와 온 군대가 이제 추격해 올 텐데 그때 하나님께서 바로와 바로의 온 군대들로 인하여 영광을 얻어서 그들이 하나님이 여호와인 것을 알게 할 것이다 라고 그 이유를 밝혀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홍해 앞에 장막을 친 것, 그러면 군대들이 몰려올 것을 알았고 또 그걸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받게 하려고 그렇게 그 상황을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도 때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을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그런 정말 위기의 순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위기의 순간, 그것이 배수진이죠. 배수진. 믿음의 배수진이죠. 믿음의 배수진 앞에서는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의 최정예 병거, 마병과 병거를 싸워서 맞서 싸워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열재앙 장자의 죽음도 정말 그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는데 가장 큰 역할을 했지만 이 출애굽의 정말 클라이막스는 이 홍해 바다가 갈라지는, 이거는 정말 말이 안 되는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그런 상황을 만드신 것이죠. 하지만 배수진이 아니라면, 홍해 바다에 진을 치지 않았다면 그 경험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어디로 가도 우리가 빠져나갈 길이 없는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있는데요. 하나님이 그런 상황을 허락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길 수 없다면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이 상황을 허락하셨다면 하나님이 분명히 역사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 끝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합니다.
광야에서 죽게 생겼다라는 거죠. 애굽에 뭐 매장지가 없어서 이 광야에 이제 끌고 나와서 우리를 다 죽게 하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구원을 봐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이 싸울 것이라는 거죠. 그런데요, 그때 이미 하나님이 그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불 기둥과 구름 기둥이 있어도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도 두려움을 이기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어떤 위기를 만납니다. 하지만 그 위기 가운데 우리가 뭘 볼 것이냐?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볼 것이냐? 아니면 애굽의 군대를 볼 것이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의 군대를 보고 두려워했던 것이고 원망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은혜, 영적인 함께 하심이 분명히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이 땅 살아가는 여러 가지 모습, 광야에서 일어나는 모든 그런 위기 가운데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먼저 우리도 정말 진퇴양난의 위기를 만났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우리가 붙들고 나아갈 때 그 믿음의 배수진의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좋겠고요. 또 우리도 세상의 그 어떤 모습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을 허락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또 오늘 금요일입니다. 우리 교회가 금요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날인데 우리 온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늘 바라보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리게 하시고 또 우리 환우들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속히 응답해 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다 앞에 진을 쳤습니다. 하나님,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면 몰살당할 수 있는 그런 위기의 순간이지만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기 위하여 홍해를 가르시는 기적을 보여주기 위하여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때 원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애굽 군대를 볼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일어나는 우리의 모든 어떤 상황을 볼 것이 아니라 그 뒤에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의 은혜, 영적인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의 눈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의 눈으로 오늘 저녁 우리 금요기도회에 우리 교회가 뜨겁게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릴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응답해 주시는 은혜가 분명히 부어질 줄 믿습니다. 특별히 환우들을 하나님 불쌍히 여기사 속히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